우리는 지난 시간에 베드로후서 1장 전반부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교회가 로마 제국으로부터 본격적으로 핍박을 받는 상황이 시작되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자신이 곧 순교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예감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와 성도들에게 꼭 남겨야 하는 말들을 유언처럼 이렇게 남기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베드로 후서의 말씀입니다. 베드로 후서 1장의 메시지는 아주 분명합니다. 4절 말씀, 우리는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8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 아는 것이 우리 인생이 맺어야 하는 열매입니다. 11절의 말씀, 그래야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메시지만을 보면 지금 교회가 핍박을 받는 것이 맞나 싶을 정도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마지막 힘을 다해서 유언의 편지를 남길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첫 번째 메시지는 다름 아닌 인격의 성숙이었습니다. 잘 먹고 잘 살고 평안할 때 인격의 성숙을 이야기한 것이 아닙니다. 로마의 창과 칼이 눈앞에 있을 때 이야기한 것입니다. 믿음은 분명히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합니다. 그런데 천국으로 가는 이 땅에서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믿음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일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의 인격이 천국에 어울리는 사람으로 빚어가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고난과 핍박의 상황 가운데서 죽음이 눈앞에 펼쳐진 그 상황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진짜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내가 이 길 끝에서 분명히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참여할 수 있겠는가? 이런 질문들 아니겠습니까? 죽음 앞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통장에 얼마 들었는가? 어느 대학에 나왔는가? 내가 무슨 직분을 받았는가? 내가 물 위를 걸어본 적이 있는가? 방언은 할 줄 아는가? 이런 것들은 우리의 믿음을 확증해 주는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확증해 주는 것은 믿는 사람이라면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어느 문화권에 있든지 어느 시대에 살았든지 상관없이 동일하게 나타나는 한 가지 현상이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그것을 신의 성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성령의 9가지 열매라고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천국에 들어감을 넉넉하게 해준다라고 베드로 사도가 마지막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죠. 은사는 필요에 따라 주어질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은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은사를 발견하지 못하거나 은사가 있다는 것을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은사가 믿음의 증거가 될 수 없는 이유, 그것은 사단도 은사를 흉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바로 앞에 갔습니다. 지팡이를 던져서 뱀을 만들었더니 애굽의 술사들도 똑같이 하였습니다. 심지어 은사자가 타락하여도 그 은사는 남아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척 하면서 사실은 자기의 입속을 챙기며 사단의 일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은사라는 것은 우리가 사모하고 개발해야 되는 것임에 분명하지만 믿음을 확증해주는 절대적인 증거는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성령의 열매, 신의 성품은 어떻습니까? 이것은 잠시 사단이 흉내낼 수는 있습니다. 착한 척, 선한 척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지속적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본질적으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타락하는 즉시 이 성령의 열매는요, 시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타락하고도 성령의 은사는 계속해서 남아있을 수 있지만 성령의 열매는 없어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분명한 증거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의 열매, 변화된 인격, 이것은 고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우리의 믿음이 확실하다라는 증거, 믿음의 표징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죽음의 고난 앞에서 성도들에게 마지막 유언과 같은 편지를 쓸 때 다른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 신의 성품, 인격의 성숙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나는 들었는데 뭐가 그렇게 복잡합니까? 혹시 누군가가 저에게 물어본다면 저는 전혀 복잡하지 않습니다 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 외에 더 특별한 것을 더해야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믿음이 우리를 자연스럽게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으로 인도하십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따로 있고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는 믿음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성령의 열매가 맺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버리지 않는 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도록, 우리를 예수님 닮은 사람이 되도록 계속해서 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인격의 성숙은 세상의 축복이나 은사와 다르게 분명하고 확실한 믿음의 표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증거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복음 15장의 본문에서도 이것을 우리는 또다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포도나무, 하나님은 농부라고 표현하고 있으십니다. 농부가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농부가 하는 일은 포도나무를 예쁘게 자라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농부가 하는 일은 포도나무가 높이 높이 자라게 하는 것도 아닙니다. 농부가 수고하고 애쓰는 모든 일의 목적은 단 한 가지에 있습니다. 바로 좋은 열매를 많이 맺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 그것에 동의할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농부는 거름도 줍니다. 잡초도 뽑아줍니다. 벌레도 잡습니다. 물이 부족하면 물을 끌어다가 물을 주고, 물이 많으면 고랑을 파서 물을 빼내줍니다. 농부가 밤잠을 설쳐가면서 이러한 노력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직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입니다. 농부이신 하나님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에 좋은 열매가 맺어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농부라, 이 말씀에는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열매 맺기를 바라신다. 이것을 넘어서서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계속해서 수고하시고 일하시는 분이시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맺도록 최고의 노력을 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 열매를 많이 맺나 안 맺나 감시하는 분으로 여길 때가 많습니다. 우리를 평가하는 분으로 여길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2절 말씀의 본문은 우리의 그런 생각이 그대로 반영되어서 번역되어 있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2절 말씀 한번 눈으로 보시겠습니까? 자, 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자, 2절 말씀을 보니까 두 종류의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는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입니다. 다른 하나는 열매를 많이 맺고 있는 가지이죠. 이 두 종류의 가지가 농부에게 받는 대우는 너무나 다릅니다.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거당합니다. 열매를 많이 맺는 가지는 어떻게 됩니까? 애지중지 깨끗함 관리를 받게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읽을 때 이상한 점을 발견하지 못하고 그냥 성경을 읽어갑니다. 결과를 중요시하는 세상에 살면서 이 세상의 사고방식이 굳어져 있기 때문이죠. 못하면 버림받고 잘하면 인정받는 것, 우리는 이것에 너무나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한 가지를 우리는 놓치고 있습니다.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도 열매를 많이 맺는 가지도 모두가 무릇 내게 붙어 있어 라는 동일한 조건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열매를 맺는 가지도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 것이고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도 포도나무에 붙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그리고 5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5절 말씀 우리 소리내어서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예수님이 5절 말씀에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다. 너희가 내 안에 있기만 하면 너희는 열매를 많이 맺을 수밖에 없다. 열매를 맺기 싫어도 맺게 된다 라는 말씀 아닙니까? 그러니 너희는 나를 떠나지 말고 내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최고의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관리하시고 최상품의 포도나무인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인데 어떻게 열매를 맺지 않을 수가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좋은 열매를 많이 맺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먼저 살펴보았던 2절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가 지금 포도나무에서 떨어진 가지입니까? 포도나무에 붙어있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인데 열매를 맺지 않고 있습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습니다. 가지가 할 수 있는 일, 그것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것 말고는 없지요. 가지가 자기 할 일을 다 하고 포도나무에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5절 말씀처럼 그 가지에 열매를 맺게 하실 책임은 농부이신 하나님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열매를 맺지 않는다고 제거해 버리신다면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 것입니까? 2절 말씀과 5절 말씀이 서로 모순되어 있습니다. 2절 말씀이 맞으면 5절 말씀이 틀리고 5절 말씀이 맞으면 2절 말씀은 틀린 것이죠. 제가 성경을 잘못 읽었습니까? 맞죠? 맞죠? 5절에서 분명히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는 열매를 많이 맺을 것이라 말씀하셨잖아요. 2절에서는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를 제거해 버리신다고 하시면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 것일까요?
구약 성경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히브리어로 쓰여 있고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히브리어와 헬라어의 특징은 한 단어에 여러 가지 뜻을 함께 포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황과 문맥과 뉘앙스에 따라서 같은 단어가 쓰여 있는데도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마치 전라도의 거시기 같습니다. 한 단어에 여러 뜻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실제로 사용하는 전라도 사람들끼리는 거시기라고 해도 의미가 다 통해요. 다 알아듣습니다. 쓰는 사람도 알아듣고 듣는 사람도 알아듣습니다. 그런데 전라도 사람이 아니면 어떻게 됩니까? 이해를 못하고 잘못 오해하는 경우가 생겨나고 무슨 말인지도 모르는 경우도 생겨나게 됩니다. 한국어를 배웠지만 외국인이라면 상당히 귀 기울여야 그 뜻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말하는 사람, 글을 쓴 사람의 의도와 다른 방향으로 이해하는 일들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요한복음 15장의 2절 말씀과 5절 말씀이 서로 모순을 일으키는 것도 이와 같은 이유 때문입니다. 2절 말씀에서 제거해 버린다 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아이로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로는 크게 두 가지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빼앗아가다, 제거한다 라는 뜻이고, 두 번째 뜻은 들어 올린다 라는 뜻입니다. 성경을 번역하는 과정에 있어서 많은 학자들이 첫 번째 의미, 빼앗아가다, 제거하다 라는 의미를 선택해서 번역하였습니다. 제거한다라는 것이 마치 가지치기 하는 듯한 모습을 연상시키듯이 자연스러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번역하고 나니까 5절 말씀의 모순은 피해갈 수 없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은혜롭기는 한데 또 이상하게 너무 두려운 말씀이기도 한 말씀이 되어버렸습니다. 난해한 구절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면 들어올린다라는 의미로 번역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들어올린다. 왠지 어색하고 부자연스럽게 느껴집니다. 왜 들어올리지? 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매우 중요한 사실 한 가지는 우리에게는 어색하지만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매우 자연스러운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류모세 선교사님이 쓰신 열린다 성경이라는 주제의 시리즈 책들이 있습니다. 그 책을 보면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지금은 포도를 재배할 때 기둥을 세워서 가지가 계속해서 뻗어나가게 만듭니다. 그렇죠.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포도를 재배할 때 지금처럼 재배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땅에 그냥 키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둥이나 철사 같은 장치가 없기 때문에 땅바닥에 막 뱀처럼 계속해서 기어가는 모습처럼 포도가 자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자라갈 때 이 포도의 가지가 땅에 닿으면 땅에 닿는 가지들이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기에는 땅의 습기 때문에 가지가 썩어버리고, 건기에는 땅에 열기가 올라오고 잔뿌리들이 그 땅에 계속해서 심어짐으로 말미암아 좋은 영양분을 끝까지 받지 못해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당시의 농부들은 땅바닥에 닿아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들을 돌을 가져다가 이렇게 개켜놓는, 들어 올려놓는 일들을 반드시 해줘야만 했습니다. 썩지 말으라고, 열매를 잘 맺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배경을 알고 2절 본문을 보면 들어 올린다라고 번역하는 것이 조금 더 어색하지 않고 5절 말씀과도 모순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땅에 닿은 가지를 들어 올려주는 일은 열매 맺기를 바라는 농부라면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인 것이죠. 그런데 농부이신 하나님이 땅에 닿은 가지를 바라보고 너는 열매를 못 맺는구나, 싹둑 잘라버려서 그것을 버려버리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좋은 농부라고 하나님을 말씀할 수 있겠습니까? 가지가 네가 땅에 닿았으니 스스로 올라오도록 하여라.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할 수 있겠습니까? 농부의 도움이 필요하죠. 하나님은 농부이십니다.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들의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도록 일하시는 농부이십니다. 그래서 땅에 닿은 가지들을 찾아서 들어 올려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땅에 닿은 가지를 들어 올려주는 일만 하느냐? 아니죠. 이미 열매를 맺고 있는 가지들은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해주기 위해서 장가지를 쳐주는 일을 하십니다. 이것을 바로 성경은 깨끗하게 한다라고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장가지가 생기면 열매를 맺어야 될 영양분을 장가지에 뺏기게 됩니다. 그래서 장가지가 많으면 많을수록 열매 수도 줄어들고 열매 크기도 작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좋은 열매를 많이 맺게 하기 위해서는 장가지를 쳐줘야만 하는 것이죠. 우리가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도 우리의 생각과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서 가지치기 해주셔야만 합니다.
모든 일을 다 잘해낼 수 없지요. 각 사람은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서 각자가 받은 부르심의 소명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른 소명을 받은 사람과 합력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한 가지 혹은 몇 가지 것에 집중하기 위해서 확실한 소명을 붙잡아야 됩니다. 이 소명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3절 말씀 보니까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는가? 요한복음 15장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마지막 설교와 같은 내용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3년이라는 시간을 함께하면서 수많은 가르침과 능력 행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 듣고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3장과 14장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십니다. 그리고 내가 고난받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배신할 것이다. 하지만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보혜사 성령을 보내줄 것이니 너희가 끝까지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살아라 라고 소명을 부여받았습니다. 이제 이 소명의 말씀이 제자들의 삶을 가지치기 해 나가는 것이죠. 소명과 관련이 없는 생각, 소명과 관련이 없는 삶의 방향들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그럴듯하게 보이고 사람들에게 자랑할 만하게 보이는 그 어떠한 것, 이런 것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따라 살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지금은 깨끗해졌습니다. 그런데 이것으로 끝이 아니죠. 가지는 계속해서 쳐줘야 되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잔가지들이 계속해서 자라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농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불필요한 삶의 생각들과 삶의 방향들을 가지치기 해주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농부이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땅에 닿은 가지들은 들어 올려지는 은혜를 받는 것이고, 삶의 잔가지들이 있는 사람들은 그 잔가지들이 제거되어서 잘려져서 하나님께 집중되어 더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는 은혜를 누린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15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농부 되신다라는 사실을 함께 나눕니다. 우리가 스스로 내가 농부다라는 착각에 빠져서 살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죽을 힘을 다해서 열매를 맺어서 무시무시한 하나님 앞에 통과 검사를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요한복음 15장에서 분명히 말씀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농부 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농부이신 하나님은 열매 맺지 못하는 낙오자들을 색출해 내시는 분이 아닙니다. 누가 더 많은 열매를 맺는가 서로 경쟁시키시는 분도 아닙니다. 농부이신 하나님은 우리가 열매 맺기를 우리 자신이 원하는 것보다 더 많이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함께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열매를 맺지 못했다고 가지를 싹둑 잘라내어 버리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상한 갈대조차도 함부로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들어올려 열매 맺게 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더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2015년도 한 해 너무나 수고하셨습니다. 한 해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하시고 2016년도에도 농부이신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려서 이 들어올려지는 은혜와 깨끗해지는 은혜를 통하여 많은 열매 맺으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농부 되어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농부인 줄 알고 착각하며 살아갔던 삶들, 애쓰고 수고하며 착각에 빠지며 살아갔던 하나님 삶들을 다 내려놓고 이제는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어 올려주시기를 소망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주실 것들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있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 약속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그 약속을 굳게 믿고 오직 주님만 붙드는 삶 살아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2015년도 우리에게 주었던 약속의 말씀처럼 믿음의 진보 끝까지 우리의 삶을 다하여 주님 앞에 머물러서 진보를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교회 가운데 아픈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하나님 병 나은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나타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